절구지 않고 그냥 무나물을 볶으니까 다 부서지더라고. 들기름을 쓸 거야. 볶는 데는 들기름이 맛있어. 조금 익으라고 김 올라올 때까지 뚜껑 살짝 닫을게. 맛소금 조금 넣게. 조금 싱거워. 약간 다 됐어. 오늘은 무나물 할 거야. 이거 뭐 깨끗하면 무 껍질 안 벗겨도 되는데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깨끗하게 벗겨갖고 하려고. 하나 준비했어. 무 하나. 아니, 먼저는 절구지 않고 그냥 무나물을 볶으니까 다 부서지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아, 내 생각에 아, 절거가지고 하면 안 부서지겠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니까 안 부서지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는 살짝 절거서 무나물 할 거야. 다 썰었으니까 소금에 좀 절거 놓게. 요 정도.
음.
한 숟갈, 한 숟갈 정도 되겠네.
한 숟갈.
응. 한 십 분이면 절어져. 시금치 나물에는 참기름을 썼잖아. 근데 지금 무나물에는 들기름을 쓸 거야. 볶는 데는 들기름이 맛있어.
음.
들기름 하나,
볶을 때는 들기름 넣으라고?
어, 어, 두 개. 들기름 두 개 넣었어, 지금. 소금은 좀 전에 절거놨으니까 소금은 안 넣어도 돼. 마늘 한 수저. 약간 불, 불 올릴 동안은 무니까 뚜껑을 좀 닫아놔야 되겠어. 조금 익으라고 김 올릴 때까지 뚜껑 살짝 닫을게. 마늘 한 수저. 간을 한번 내가 볼게.
음,
살짝 간 봐야지. 맛소금 조금 넣을게. 조금 싱거워. 약간 요 반, 반 수저, 반 수저 정도. 이제 마지막으로 대파 넣고 다 됐어. 깨소금 좀 넣게. 그냥 깨끗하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그냥 놔도 되는데 난 깨소금을 좋아해서 <laughs> 넣게.